잡는 거 자체의 의미라든지 재미가 틀려요. 그래서 쭈꾸미 낚시가 재밌어지는 겁니다. 제가 낚시의 기준이 바뀌었다. 얼마 전에도 있는 걸 짧게 하려고 오늘 안 가져왔어요. 자, 부하가 부력, 그리고 가장 기본적인 거 쭈꾸미 갑오징어 느끼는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할게요. 제일 먼저 초보자분들한테 오시면 말씀드리는 게 뭐냐면 콩콩이를 하라고 말씀드려요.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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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이 이유는 바닥을 찍는 감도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바닥을 찍으신 감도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바닥을 먼저 찍습니다. 콩, 콩, 콩. 처음에 쭉 떨어질 때 쿵 이것도 못 느끼시는 분들 많기 때문에 라인이 안 풀리면 바닥을 느껴보세요. 이게 기본이에요. 콩, 콩, 콩. 이 콩콩이라는 거를 뭔, 뭐, 어떤 루어 스포츠 피싱, 어, 선수분하고 같이 낚시를 하다가 그분이, 어, 만들게 됐는데 콩콩이라고 부릅니다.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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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그럴 때 콩콩콩 하다 보면 반복적으로 콩콩 하다 보면 내 낚싯대에 익숙해지고 뽕돌의 무게에 내가 달린 에기의 어떤 모든 것에 익숙해져요. 익숙해지게 되면 이제부터가 시작인 거야. 왜? 내 뽕돌의 무게에 대한 내가 느끼는 저항감, 그리고 에기가 내가 당겼을 때 안 딸려오는 저항감, 물이 잡고 있는 뽕돌이 내려가거나 쭈꾸미가 밑으로 내려가는 것만 있는 게 아니라 올라오거나 여러 가지 이런 걸 알아야 돼요. 갑오징어가 힘든 이유가 내려간다고만 생각하기 때문에요. 사람이 기준으로 해서 이게 떨어지고 내려가지, 실질적으로는 물속에서는, 유체에서는 어디든지 갈 수 있습니다. 이 공기 중에서도 새처럼, 비행기 비행선처럼. 갑오징어는 이게 더 자유롭고 더 커요. 쭈꾸미는 그나마 앉았다 가고 앉았다 가고 앉았다 가고 하는 성향이 있고요. 갑오징어가 오히려 겨다니고요. 쭈꾸미가 슉 슉, 그래서 쭈꾸미일 거예요. 쭉 쭉 슉 슉 슉 이렇게 가는 성향이 많아요. 구조가 그래요. 물로 쭉 쭉 쭉 쭉 해서 움직이는 게 쭈꾸미고요. 갑오징어는 기어다니다 슉, 그리고 슉, 슉 이렇게 다니는 게 갑오징어입니다. 이 차이 때문에 올리는 거에만 느낌을 받으려고 하다 보니까 쭈꾸미는 잘 느껴지는데 갑오징어는 안 느껴지는 거예요. 얘는 자유롭기 때문에. 그냥 떨어지려고 하는 것보다 조금 더 자유롭기 때문에. 그래서 쭈꾸미를 느낄 때도 디테일한 게 뭐가 달라지냐면, 이건 되게 심화 과정인가? 콩, 콩, 콩 하다가 물컹, 물컹. 여기 다른 데니까 물컹물컹 하겠죠. 이건 쭈꾸미 있다는 얘기 하지, 생각하지 마시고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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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컹, 물컹. 어? 이상하잖아요. 금방까지 여기가 콩콩콩 느끼면 물컹물컹 할 수가 없는 상황이라고 생각을 했을 때 이상하잖아요. 쭈꾸미라는 거예요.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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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콩, 이게 왜 이러지? 콩, 콩, 콩 찍어야 되는데 내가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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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자신있게 찍었는데 콩, 콩, 콩 안 돼. 쭈꾸미가 붙어서 안 내려가는 거예요. 부력이 높아졌어. 쭈꾸미가 붙어서. 두 번째. 세 번째. 콩. 뭐야 이거? 없어졌어 이거. 내 옆에 놈한테 네가 걸었냐? 오, 야 잡았다 야. 세 번째. 자, 콩, 콩, 콩 질감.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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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속도 없어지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제일 잘하는 무거워지는 거. 이 무거워지는 거는 어, 가장 기본적인 거 말 안 해도 다 알아요. 그죠? 누가 틱 치는 거 다 알아요. 이 모든 걸 빼고 무거워지는 거랑 달라지는 거를 이 모든, 이거 말고 더 있습니다. 더 있는데 이 정도만 얘기하면 나머지는 다 알 수 있어요. 자, 이 무거워지는, 무겁게 느껴지고 묵직하고 끈적, 끈적한 거, 이 세 가지는 같은 느낌이에요. 이것만 가지고 얘기를 하다 보니까 쭈꾸미는 잘 잡는데 갑오징어는 어렵다라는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쭈꾸미 중에서도 그런 느낌을 주지 않는 네 마리, 다섯 마리가 있었는데 끈적하게 느낌을 주는 놈 한 마리만 난 잡은 거예요. 네 다섯 마리 중에 확률이 이십 퍼센트의 낚시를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근데 얘네들을 다 느끼게 되면 실제 이십 퍼센트가 백 퍼센트가 되진 않아요. 왜냐면 내가 얘를 한 번에 다, 다섯 마리를 잡을 수 있는 게 아니라 얘를 한 마리 잡을 수 있었는데 못 잡았던 한 마리를 또 잡고 한 마리 또 잡고 해서 확률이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는 거지, 다섯 마리를 한꺼번에 잡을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콕콕 찍어서 잡는 거기 때문에 확률은 두 배 이상은 올라갈 수 있지만 백 퍼센트 확 올라가진 않는다. 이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는 될 수 있지만 이런 얘기예요. 그런 걸 알게 되면서 쭈꾸미의 낚시에 어떤 선을 넘어서게 됩니다. 그러면 진짜 요 작은 것도 느끼게 되고요. 뽕돌을 가볍게 쓸 수밖에 없는 상황이 생겨요. 왜? 얘가 가지고 있는 저항이 너무 크기 때문에 요만한 쭈꾸미가 얹어지면 얘를 구분하기가 어려워요. 헷갈려. 그렇기 위해서는 이렇게 작은 저항을 가지고 운용을 하다 보면 이런 쭈꾸미는 큰 게 아니지만 상대적으로 이거에 비해서 저항이라든지 부하가 훨씬 크게 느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라인을 얇게 쓰는 겁니다. 라인을 얇게 쓰는 거예요. 그래서 표면적을 줄여서 라인이 물에 잡고 있는 느낌마저도 줄이는 거예요. 그래야 뽕돌도 가볍게 쓸 수 있고 얘 저항이나 부하를 줄이고 뽕돌의 저항 부하, 에기의 저항 부하 모든 걸 다 줄여야 그 제로 부력이라는 것에 가까워지는 거예요. 그리고 심지어 어, 여기 보시면 라인이 보풀이 되게 많아요. 이 보풀이 많은 낚싯줄로 낚시를 하게 되면 어떤 상황이 생기냐면, 나는 분명 영 점 팔오로 쓰고 있는데 라인도 겁내 날리고, 제일 중요한 건 얕은 데서는 큰 차이를 못 느낄 수 있는데 수심 한 이십 미터, 이십오 미터 그 안팎으로 그런 점이 생깁니다. 그 안에서는 크게 차이 못 느낄 수도 있어요. 근데 이게 보풀이 많은 라인이라고 가정을 하고 오래 쓴 라인이에요. 끊어지지는 않아. 근데 라인에 실오라기가 막 나와 있어. 이걸 쓰면 표면적이 넓어지면서 여기에는 실오라기 몇 개지만 이십 미터, 이십오 미터가 늘어나면서 실오라기가 수천 개가 생겨요. 그러면서 얘가 다 물을 잡아. 배를 운영하신 분은 알아요, 무슨 소리인지. 여기에 해조류가 조금 붙어서 청태가 붙어서 배가 안 나가거든. 수천 개의 실오라기가 물을 잡아요. 물이 걔들을 잡는 거지. 그러니까 끈적해 느낌이. 그러니까 이게 느낌이 헷갈려서 낚시를 못할 상황이 생겨요. 제가 실제 경험한 겁니다, 이건. 자, 이게 자꾸 꺼질까봐 얼른 마무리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배터리, 여유 배터리를 지금 안 가져왔어요. 그래서 전선도 연결하려 했더니 중간에 어답터가 없네요. 자, 어쨌간에 라인의 보풀마저도 영향을 준다. 얇다고 다가 아니라. 그래서 두 종류 시즌에는 최소한 두 종류 낚시할 때는 새 라인을 써줘라. 그리고 거칠지 않은 라인을 쓰는 게 나한테는 훨씬 이득이다. 내가 훨씬 남들보다 쉽게 갈 수 있는 방법이다. 라인의 선택입니다. 바늘 다음에 중요한 거, 두 번째 중요한 건 라인이에요. 자, 그리고 이제 낚싯대나 릴 갈게요. 아, 부하, 아까 이거 얘기했죠? 이렇게 작은 미세한 차이를 느끼야, 느껴야 하는데 라인에 보풀이 있어서 라인이 안 좋으면 그거를 못 느낀다. 무게감은 느껴질지 몰라도 조금 더 끈적한 거는 느껴질지 몰라도 끈적한 게 붙어 있기 때문에 끈적한 정도가 어느 정도 커지지 않으면, 상대적으로 많이 커지지 않으면 이만큼의 끈적임이, 이만큼의 끈적임을 못 느끼고 이만큼의 끈적임을 느껴야 내가 감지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핵심이에요. 그래서 모든 부하가 이 물이 잡고 있는 부하, 그리고 물이 쓸려갈 때 잡고 있는 쭈꾸미의 부하, 우리가 상대 아까 작용과 반작용이에요. 이게 쭈꾸미의 물이 받는 면적이에요. 이 쭈꾸미가 받는 면적이 무게가 아니에요. 내가 이걸 당겨 당겼을 때 확인할 수 있는 거예요. 물이 잡고 있는, 내가 손으로 잡고 있는 것처럼 물이 잡고 있는데 아주 미세하게 살짝 잡고 있어요. 이걸 내가 당겨봤을 때 이 잡고 있는 느낌을 내가 느끼는 거라고 보고요. 끈적이면 그거예요.
근데 얘가 이거 잡고 있는 느낌이 틀려요. 이게 훨씬 끈적하겠죠. 무게가 아닙니다. 자, 이거 무게 어떤 게 더 무거울까요? 이게 더 무거워요. 근데 이게, 이게 이거보다 더 무겁게 느껴지는 끈적함이 느껴진다. 무겁다고요. 비닐봉지. 비닐봉지가 무거울까요? 이게 무거울까요? 이게 무거워요. 비닐봉지는 묵직하죠. 물이 잡고 있는 거예요. 이거를 간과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물리의 작용과 반작용을 빼고서는 두 종류 얘기를 하시면 안 된다는 거죠. 너무 제가 극단적인 얘기인데, 아니 그냥 제 입장에서는 그렇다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이걸 알고 넘어가야 갑오징어 낚시가 쉬워진다. 이거를 몸으로 그냥 느끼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이론으로 이렇게 논리로, 물리로 이해를 하고 논리로 풀어가면 쉽게 풀 수 있는 낚시가 될 수 있고 재미있는, 재밌게 풀어가는 낚시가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재미없을 수도 있지만 어쨌든 이걸 알고 가는 사람과 모르고 가는 사람의 차이가 굉장해요. 그 다음에 이제 쭈꾸미는 콩콩이를 하면 그런 아까 말씀드린 콩콩콩 하다가 달라지는 것들 모든 것이 다 쭈꾸미일 수 있다. 갑오징어일 수도 있지만 그건 의미가 없다. 갑오징어든 쭈꾸미든 나는 빨리 챔질을 가져가는 타이밍을 빨리 해서 잡아라. 챔질을 하는 타이밍을 늦을 필요가 없다. 왜? 만약에 이렇게 허공에 떠 있는데 뽕돌이 무거울수록 챔질하는 시간을 주면, 예를 들어서 낚싯대를 내리면 내려가겠죠. 낚싯대를 내리면 내려갈 수 있겠죠. 꼭 그렇진 않아요. 내려갈 수 있겠죠. 내가 살짝 들고 있을 때 아싸 빡 아싸 아싸, 이게 제일 안 좋은 거거든요. 두 종류 낚시에서나 선상 낚시에서, 두 종류 낚시에서 가장 크고요. 선상 낚시에서 낚싯대를 밑으로 내리는 거. 캐스팅 낚시가 아니고 수직 낚시에서 낚싯대를 내리는 거. 보세요. 바닥에 다 있으면 얘기가 좀 다를 수 있는데 떠 있을 때가 많잖아요. 떠 있을 수 있잖아요. 오십 퍼센트라고 봤을 때 떠 있을 때 내 낚싯대를 내리면 뽕돌 내려가죠. 뽕돌이 내려가면 좋을 게 있을까요? 엄, 좋은 거보다 안 좋은 게 많을 거라는 저는 생각이에요. 자, 그래서 내리는 챔질 이런 거 하지 말고, 내리면서 여유줄 감는 거 하지 말고, 이렇게 올라왔어도 여기서 챔질을 하고, 여기서도 그냥 챔질하고, 여기서도 챔질하고, 이렇게 되는 이유가 그건 거예요. 확인하는데 확인이 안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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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싸, 이렇게 되는 이유가 거기서 나오는 거예요. 여기서는 더 감아야겠죠. 이게 안 된다. 내가 손이 느리다. 이게 안 된다. 그러면 이거를 하면 돼요. 요게 핵심입니다. 두 종류 낚시에. 그리고 뭐 또 생각나면 나중에 더 추가를 하겠습니다. 뭐 시간이 별로 없어서. 아, 지난번처럼 꺼질까봐. 얘는 꺼졌네. 자, 하나는 꺼졌습니다. 하나는 얘는 꺼졌어요. 하나 꺼졌고, 이거 꺼지기 전에 마무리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낚싯대에서 느끼는 것들이 이 휨새와 관련된 것들 이야기가 있어요. 이거하고, 자, 이거하고 뭐가 다르죠?
탄성의 부위와 탄성이 다르죠. 길이는 뭐 비슷해요. 뭐 두께, 무게 뭐 이런 거 다 필요 없어요. 가벼운 게 좋지만 밸런스가 좋은 게 더 좋아요. 앞쏠림이 없는 거. 그래서 짧아지는 거예요. 낚싯대가 앞쏠림이 없어야 나한테 유리해요. 앞쏠림이 있으면 낚싯대가 길어지면 앞쏠림이 있어요. 그러면 걔를 버티고 있어야 돼. 무슨 문제, 무슨 얘기냐면 무게에 대한 물리작용, 무게를 내가 들고 있어야 돼. 그러면 불리하다는 거예요. 내가 들고 있으면, 앞무게를 들고 있으면. 그래서 자꾸 앞으로 오는 거예요. 뒤로 안 가고. 이렇게 앞으로 오는 이유가 내가 들고 있는 그 물리의 힘을 줄이면 편안하고 느낄 수 있는 공간들이 세 개, 사각지대가 내가 볼 수가 있어요. 쭈꾸미 낚시, 두 종류 낚시의 사각지대를 앞쏠림이 없어지고 가벼워지면 그 사각지대가 없어집니다. 아니, 없어지는 거 아니고 줄여, 줄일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우리가 그 끈적함을 느끼는 것들은 또 뭐가 있냐면, 자, 이거 되게 중요해요. 낚싯대 원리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낚싯대가 지렛대의 원리가 가장 기본이 낚싯대의 원리예요. 지렛대. 특히 긴 낚싯대들이 지렛대, 아우, 씨. 지렛대를 이용한 길, 길죠. 길었을 때 지렛대가 힘의 원리도 있지만 길어질수록 나한테는 불리한 힘이, 힘의 작용에서 불리한데, 힘 대신에 거리, 내가 조금만 움직여도 많이 움직일 수 있다라는 거리의 확보에서 그런, 그런 장점을 이용한 게 긴 낚싯대고, 짧은 낚싯대는 그게 필요 없고 힘에 대한 낚싯대, 지렛대의 원리를 장점으로 하는, 장점으로 하는 그런 장점으로 하는 낚싯대 원리를 이용을 하고 있다. 뭐 이 정도로 지렛대는 넘어갈게요. 선상 낚시에서는 그 정도만 알면 지렛대, 긴 낚싯대만 사용 안 하면 거기에서 더 이상 안 나가도 돼요. 근데 이 활의 원리라는 게 있어요. 활의 원리. 자, 요거, 요게 덜 힘들고, 요게 더 힘들고, 요게 더 힘들고, 요게 더 힘들어요. 근데 이게 무게인가요? 무게인가요? 아니죠. 아니에요. 짝대기로 했을 때는, 완전 짝대기 했을 때는 내가 내려가는 요 길이에 대한 물리의 작용에 대한 그 힘에 대한 것만 느낄 수가 있는데, 낚싯대는 이렇게 탄성을 가지면서 뭘 느끼게 되냐면 이 구부러지는 거에 대한 느낌이 다르다는 거예요. 내가 이거 활이에요. 활. 자, 활입니다. 활. 활을 이만큼 당겼을 때 활이 구부러지는 게 조금밖에 안 쉬워. 아유, 어린애 유치원생도 당길 수 있어. 조금 당겼어. 어우야, 이거 좀 힘든데? 한 청소년 수준으로 당길 수 있어. 좀 더, 어우야, 힘들어. 양궁 선수 이렇게 당기죠. 힘들죠? 힘들죠? 내가 뭘 한 거죠? 내가 여기에서 여기까지 오는 긴가, 공간 동안 무게가 늘어난 것도 아니고 줄이 길어난 것도 아니고 변한 건 아무것도 없고 이 낚싯대가 휘어진 거예요. 얘가 휘어지는데 이것도 작용, 작용 반작용이라고 펴지려고 하는 힘, 이게 탄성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이게 또 물리의 하나의 요소입니다. 펴지려고 하는, 내가 당겼을 때 반대로 펴지려고 하는 작용, 이게 탄성이라고 하는 거예요. 스프링, 뭐 기타 등등 고무줄, 고무줄의 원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정도의 차이를 내가 미세한 정도의 차이를 끈적하거나 묵직하거나 무겁다라는 느낌으로 이 낚싯대가 전달해주는 구간이 있어요. 뽕돌이 들렸을 때는 일정하게 느껴져야 돼요. 뽕돌이 들릴 때는 일정하게 느껴져야 돼요. 한 십 분 정도 남았을 것 같은데 뽕돌이 들었을 때는 일정하게 느껴져야 돼요. 이만큼만. 뽕돌이 들리기 전에는 그 안에서 라인이 펴서 뽕돌이 어떤 위치에까지냐, 세운다, 아니면 에기만 살짝 들린다, 여러 가지 썰이 있잖아요. 단차를 두면 에기만 살짝 드는 정도라고 얘기를 할게요. 쉽게. 그 정도가 이 정도다, 이 정도라는 느낌을 내가 기억을 하게 돼요. 근데 좀 더 합시다. 이 정도. 왜냐면 이 정도가 이렇게 줄어들 수도 있거든요. 이 정도를 내가 평상시 느끼고 있었는데 줄어들 수도 있어요. 이렇게. 이상하다. 이게 팁런의 기본적인 원칙이에요. 팁런 하실 때 팁이 이렇게 구부러져야 되는데 이게 살짝 덜 구부러지거나 더 구부러지면 아싸 뭐가 달라졌다 라고 하잖아요. 다름입니다. 다름. 일관적이지 않은 다름. 그걸 눈으로 보는 게 아니라 내가 손이 느낀다는 거죠. 이 휘어지는 탄성의 느낌을 그건 다 알아요. 왜? 눈 감고 내가 활을 당겨봐도 알거든. 아니면 스프링이 강한 스프링이 있고 야, 약한 스프링이 있다든지 스프링을 어느 정도 늘리냐에 따라서 이건 눈 감고도 하는 거거든요. 이게. 어, 야 이거 뻑뻑해. 야 이거 힘 좋다. 힘 좋다. 예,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야 이거 짱짱한데? 내 손이 안다는 거죠. 내 손에 의지를 하다 보면 내 손에 의지를 하다 보면 눈 감고 낚시를 하는 것처럼 여기에서 느껴지는 것들이 낚싯대가 자 이렇게 했을 때 어떻게 하느냐, 엉켰죠? 꼬였죠? 빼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해결이 됩니다. 엉킨 거 해결이 돼요.
내가 낚싯대에서 느껴지는 탄성을, 젠장 여기 걸리면 됐네. 낚싯대에 느껴지는 탄성을 내가 알고 있다는 거예요. 이거를 내, 내, 나만의 알고 있는 낚싯대의 느낌이 익숙해질 때까지 그 탄성을 모를, 모르면 매번 헷갈릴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자주 온 사람이랑 어제 온 사람이 훨씬 더 쉬워요. 그게 바로 이 느낌 때문에 그래요. 우린 이걸 가지고 낚시를 하거든요. 없어지는 거, 느려지는 거, 시간이 달라지는 거, 이거는 이거 말고도 또 느낄 수 있는 방법이고, 소리도 있습니다. 소리. 여기에서 부하가 걸렸을 때 슥, 슥 나가는, 라인이 빠져나가는 소리의 느낌이 진동으로도 느껴지고요. 내 귀로도 들려요. 소리, 진동, 드드드 진동, 이 모든 것이, 모든 감각이 쭈꾸미나 갑오징어를 잡을 때 느낄 수 있는 신호예요. 근데 다 무시하고 끈적한 거 무시, 무거운 것만 찾아. 들썩 들썩 들썩. 그때 쭈꾸미랑 갑오징어가 몇십 마리가 지나갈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걸 간과하고 낚시하기 때문에 갑오징어가 어려운 거예요. 그동안은 쭈꾸미, 수많은 쭈꾸미를 많이 놓쳤지만 그 중에 있는 쭈꾸미도 정신없이 와서 붙는 쭈꾸미들을 잡았지만, 갑오징어는 그 미세한 사이에 어느 중간에 있는 애들이기 때문에, 미세한 사이의 중간이 그 중충이라는 얘기가 아니라 미세한 쭈꾸미와 잘 잡히는 쭈꾸미와 갑오징어 그 어딘가에 사각지대에 갑오징어가 있어요. 근데 그 사각지대 이 바깥쪽은 그 무게로만 잡는 쭈꾸미로는 얻어 걸리는 거 말고 내가 느끼는, 내가 자-, 느끼고 잡는 게 아닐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게 저는 때로는 그런 얘기를 해요. 쭈꾸미가 이렇게 붙어서 내가 느끼는 게 아니라 벌써 바늘에 걸렸을 때 걸려야지만 내가 느낄 수 있는 건 아닌가 라는 생각을 해요. 그걸 확인하기는 어려운 게 수중 카메라든, 그러니까 밑에서 누가 찍어주지 않고는, 내가 직접 들어가서 보거나 하지 않고는, 그렇다고 하더라도 실시간으로 뭔가 어 이거를 싱크를 맞추지 않고서는 이때 느낀 건지 이때 느낀 건지 알 수가 없는데, 나는 몇 년 전부터 이런 생각을 했어요. 저는 실제 여기에 바늘에 걸린 후부터 우리가 느끼는 게 반 이상이 될 수도 있다. 그전에는 못 느끼는 걸 수도 있겠다 라는 생각을 합니다. 여기에 걸려서 찔끔찔끔 미끄러져 가지고 어, 이게 도망가고 싶은데 도망가는 게 아니라 아무 생각도 안 하고 있는데 걸려 있는 거지. 이렇게 그 짧은 영 점 이 초, 영 점 삼 초, 영 점 오 초에도 그럴 수 있는 상황이 있잖아요. 그 짧은 시간에 우리가 어? 라고 할 수 있다는 거죠. 이때 느낄 수 있다는 거예요.
여기까지 가면 쭈꾸미가 훨씬 어렵죠. 갑오징어는 그 전에 느껴지거든요. 쭈꾸미 막 잡는 가, 쭈꾸미 여기 있고, 갑오징어가 여기 어딘가에 있고, 그러니까 여기보다 훨씬 뒤에 있어요. 이거 있고, 제가 말씀드린 그 쭈꾸미가 여기쯤 어디에 있어요. 무슨 얘기냐? 아주 미세한 쭈꾸미를 싹 이렇게 뛰어갖고 점프해서 여기 올라탔는데, 무게는 진짜 조개 껍데기 하나 정도밖에 안 되는 무게밖에 되지도 않는데, 조개 껍데기는 그냥 나풀나풀 떨어지는데 쭈꾸미는 뭐 이렇게 해. 뭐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자꾸 물살에 떠내려가. 떠내려가는데 물살에 떠내려가는 게 쭈꾸미 그 어, 애매모호한 그 중심점에 쭈꾸미가 물살에 쭉 떠내려가면 좋아요. 그러면 나한테 확 느껴져. 이게 이렇게 땡기거든. 야, 내가 너도 우스, 싸. 넣으면 나오는 때가 그럴 때예요. 물때가 딱 맞아야 돼요. 물이 좀 가줘서 쭈꾸미가 물에 좀 떠내려가줘야 나한테 확실하게 느껴져요. 근데 물이 어중간해. 뭐 모든 게 다 어중간해서 쭈꾸미가 지가 땡기지 않고는 뭐가 하, 뭘 하고 있는지 우리가 알 수가 없어. 그런 상황이 되면 애매모호한 상황에 이쪽에 있는 쭈꾸미예요. 여기에 잘 잡히는 쭈꾸미가 있고, 쭉 그 다음 단계별로 있고, 갑오징어가 여기랑 여기 어딘가 있고, 제가 말하는 쭈꾸미가 여기 어딘가에 있어요. 그리고 갑오징어가 또 여기 어디 있기도 해요. 그거는 이제 개체수가 적어서 일단은 반응하는 개체수를 얘기하는 겁니다. 음. 꺼졌다.